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19호 태풍 솔릭 기상특보 방송 이 시각 정부는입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태풍 방송 마지막 방송이 될 듯합니다. 태풍의 속도가 상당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태풍 내용 정리해보면서 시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태풍 솔릭은 23일 21시 기준으로 목포 남남서쪽 약 70km 해상에서 동북 동진하고 있는데요. 조금 전입니다. 23시 기준으로 목포에 태풍 솔릭이 상륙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인근 지역에 계시거나 또 태풍 경로에 계시다면 특히 유의해서 이동 조치하셔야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지금 차를 저지대 침수 위치에 주차해 놓으셨다면 지금이라도 나가서 이동 주차해 주시면 좋겠고요. 태풍의 눈 쪽에, 그 핵심 쪽에 가까이 계시다면 절대 나가시지 마시고요. 그냥 태풍이 지나가길 기다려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태풍의 정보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솔릭 지금 크기는 소형 태풍으로 변화했습니다. 강도는 중형 태풍이 됐고요. 최대 풍속은 초당 32m, 이동 속도는 시간당 12km 속도로 오후보다 조금 더 빨라진 상황입니다. 중심기압은 975헥토파스칼, 그래서 아직 에너지, 태풍으로서의 에너지는 충분히 갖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속도가 빠르고 태풍의 규모는 작아졌습니다. 기존에 규모가 크고 속도가 느릴 때 일어나는 피해 규모랑 비교해 본다면 그렇게 또 큰 차이를 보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태풍이기 때문에 이 태풍이 지나가는 순간까지 끝까지 예의주시하시고 안내 방송에 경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상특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태풍경보 제주, 전남, 광주, 경남 8개 지역, 또 전북 흑산도 등에 경보가 내려져 있고요. 남해 동부 앞바다, 먼바다, 남해 서부 앞바다, 먼바다, 서해 남부 앞바다, 먼바다에 태풍 경보 내려져 있습니다. 태풍이 피해를 줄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엔 태풍주의보가 발령되는데요. 경북과 대구, 울산, 경남 10개 지역, 또 부산, 충남, 충북, 대전, 세종, 그리고 서해 남부 앞바다와 서해 중부 앞바다, 먼바다, 남해 동부 앞바다와 서해 5도에 현재 태풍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조금 전 23시경에 태풍 솔릭은 목포에 상륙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목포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 현재 태풍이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절대 밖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 실내에서 안전디딤돌 앱에서 제공되는 태풍 정보 확인하시고요. 내일 출근을 준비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겠습니다. 네, 누적 강수량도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제주 윗세오름 쪽이 가장 많은 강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22일 0시부터 23일 22시까지입니다. 총 누계 1087mm 비가 내렸습니다. 전남 목포 지역이 그래도 제일 적은 규모를 기록하고 있는데 139.3mm 누적 강수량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태풍 특보를 진행하면서 가장 예의주시하고 또 안타깝게 생각했던 것, 또 기대를 가장 많이 하고 있던 게 바로 인명피해 최소화였습니다. 그런데 현재 인명피해 집계된 내용이 23시 기준으로 많이 바뀌었는데요. 이 내용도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주에서 23세 여성 실종돼 있고요. 현재 경찰 해경과 또 소방당국 열심히 수색 작업에 한창입니다. 파도가 약해지고 또 가시거리가 확보되면 실종자 수색에 조금 더 속도를 낼 것으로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31살 부상을 입은 남자 한 분은 현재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모두 두 세대인데요. 해남의 한 지역, 영암 한 세대 해서 또 마을회관에 대피해 계신 걸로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일시 대피자도 4세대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평 그리고 석축의 붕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친인척 댁으로 옮겨가시고 또 경로당에 두 가구 두 가구 나눠서 현재 대피 중에 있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구호 세트도 신속하게 보급이 됐는데요. 취사 세트와 함께 현재 24일 내일까지 모두 지급이 완료될 예정에 있습니다. 공공시설 피해 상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상하수도 68곳, 그리고 전도 넘어지는 사고와 파손이 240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상하수도 관련해서는 도수관 누수가 한 건인데요. 제주도 별도봉 정수장에 500mm 관이 500m의 규모의 그 거리의 관이 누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복구는 완료가 된 상황이고요. 하수관 역류 사건이 또 있었는데 67건이었습니다. 총 모두 조치는 완료가 됐습니다. 네, 신속하게 유관기관들이 협조 공조 체제를 유지해온 덕에 그래도 빠르게 수습할 수 있는 환경에 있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도 파손된 가로수도 많았는데요. 모두 140개의 나무들이 제주 전역에서 넘어졌고요. 여수와 장흥 그리고 해남에서도 이 나무 넘어짐 현상이 일어났었습니다. 진도 지역의 바람이 상당히 센 것을 저희가 안전보안관을 통해서 소개해드리기도 했는데요. 현장 같이 확인해 보신 것 알겠는데요. 당시 가로등도 세 곳이 넘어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신호등도 97곳이 넘어졌는데 현재 67곳은 조치 중에 있고요. 조치 완료된 곳 30곳에 이르고 있습니다. 펜스가 무너진 곳도 한 곳이 있고 지붕이 훼손된 곳도 서귀포시, 제주도에 한 곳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유시설 피해는 제주 지역에서 발생했습니다. 제주 지역의 어선 세척, 레저보트인데요. 세척 피해가 있었고 비닐하우스 세 동도 또 훼손이 있었습니다. 축사 지붕도 8곳에 훼손이 있었고요. 또 간판 한 곳이 날아갔고 주택의 석축 제방의 문제가 또 있었습니다.
자, 생각보다 태풍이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 상황으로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제주를 지날 때까지만 해도 상당히 느린 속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태풍의 규모는 상당히 강한 태풍이었고 또 중형 태풍이었습니다. 속도가 느렸기 때문에 바람과 비를 동반하면서 상당히 큰 피해를 안겼던 것으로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제주 해역을 지날 때 또 이 목포 쪽으로 향할 때 상당히 늦게 움직였던 태풍, 현재는 소형 태풍으로 상당히 빠르게 강도는 중형으로 낮춰진 상태에서 빠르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내일 오전쯤이면은 이미 강원도 쪽으로, 속초 쪽으로 통해서 태풍은 소멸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늘길과 바닷길, 땅길 많이 막혔는데요. 여객선 97개 항로가 발이 묶였었습니다. 그리고 유도선, 도선 77개 항로에 98척 유도선 모두 멈췄었고요. 유선까지 포함하면 굉장히 많은 배들, 유도선들이 운항을 중단한 상황입니다. 항공기도 15개 공항으로 787편의 비행기가 발이 묶였었습니다. 국립공원 같은 경우 현재도 21개 등산로 구간이 모두 절대 통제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등산 계획을 잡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뒤에도 많은 강수와 또 바람으로 인한 여러 가지 등산로 피해 상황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모든 조치가 안전하게 마무리되고 난 뒤에 안전디딤돌 앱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뉴스가 한 곳에 모이고 있으니까요. 적당히 활용해서 검토하신 다음에 다른 계획, 이동 계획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도로도 제주도의 도로 전 구간 한라산 인근은 완전 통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거금대교입니다. 고흥, 전남 고흥, 소록도대교, 소록대교는 바람이 좀 많이 불기로 또 유명한데 현재 통제가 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오늘 밤이 마지막 태풍 방송이 될 것 같다는 말씀 드렸는데요. 태풍의 이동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태풍이 빠져나가는 시간, 강릉 남서쪽 약 60km 부근을 내일 오전 9시면은 태풍이 지나갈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관측이 되고 있는 그림 함께 보고 계시는데요. 8월 24일 21시, 내일 저녁 9시면은 이미 저 멀리 중국 쪽 위쪽까지, 북한 청진 쪽으로 넘어갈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24일 21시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미 우리는 24일 15시 기준이면은 강릉 북동쪽 약 160km 부근 해상까지 태풍이 빠르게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만 또 한편으로 아직 걱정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되는 상황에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현재 2단계 격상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유관기관들 함께 밤샘 근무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사실상 오늘 이 시간부터 내일 오전까지가, 오전 9시 전까지가 태풍의 피해 그리고 태풍의 이동 경로를 보다 예의주시하고, 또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패친 여러분들도 가장 많이 집중하시고 내일 오전 출근길까지 상당히 많이 예의주시하셔야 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대부분의 학교는 내일 휴교 결정이 내려졌고요. 민간기업 또 공공기관 다 포함해서 내일 가능하면 가족들과 함께 재택근무할 수 있는 방향으로 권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태풍으로 인해 밖에 나갔을 때는 나가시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동하셔야 된다면 전신주라든지 신호등, 또 나무 가로수 주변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나가시는 게 좋겠는데요. 무엇보다도 눈을 뜨기 힘들 정도의 바람이 특징입니다. 예, 어제 저희 안전보안관이 진도 울돌목에 있을 때 오늘 오전에도 그랬는데요. 뺨을 따갑게 때리는 듯한 그런 바람이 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바람의 힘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심하게 태풍의 힘을 갖고 있다는 것 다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낡은 간판 아래라든지 담벼락 아래 또 가로수 옆을 지나는 것은 가능하면 삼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운전을 하시게 된다면요, 차체가 바람에 심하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예, 안전한 주행로를 확보하시는 게 좋겠고요. 지하 침수가 될 수 있는 곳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꼭 반드시 운전대는 두 손으로 붙잡고 안전한 주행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패친 여러분들 지금 한참 축구가 진행되고 있어서 예, 또 관심 갖고 계시겠지만 지금 저희 행정안전부 페이스북을 통해서 아마 알림 메시지가 갔을 겁니다. 그래서 내일 태풍 경로가 어떻게 될지 예, 관심을 함께 모아주시고 계시는데요. 함께 연결해 주신 여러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십니다. 네, 한 분 한 분 다 가능하면 좀 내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재주님, 예, 꾸준히 들어와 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양윤자님 감사합니다. 엄지척 날려주셨는데요. 예, 장명진님도 감사드리고요. 윤재주님, 충남 공주시도 피해 올까요? 네, 태풍은 소형 규모로 지나가고 있긴 합니다만 또 상당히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만 태풍입니다. 그리고 원래 갖고 있던 이 태풍의 반경, 태풍의 영향권이 상당히 넓게 포진되어 있었던 특징을 함께 하셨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태풍의 이동 경로는 정해 있다 하더라도 한반도 전역이 태풍 영향권에 있다는 사실만큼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충남권, 세종, 대전권은 태풍 영향을 입는 지역으로 정해져 있으니까요. 이 지역 계시다면은 조금 더 예의주시하시고 예, 안전한 실내에서 태풍 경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임만식님 감사합니다. 항상 수시 건강하시길 바란다고 하는데요. 네, 평화의 시작, 나의 조국 대한민국 밝은 미래가 보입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임만식님은 항상 저희가 생방송할 때마다 이렇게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고 계시는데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김송희님, 다행이네요. 소형으로 변했다니. 네, 저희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태풍의 힘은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이 내용만큼은 잊지 마시고 항상 이 밖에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양윤자님, 천안 초중고등학교 내일 오전 등하교라는데 휴교 좀 했으면 좋겠네요. 네, 학교 휴교 결정은요, 학교장 재량에 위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도 교육감들은 학교장들의 결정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휴교 결정에 진행이 무리가 없도록 도와주게끔 되어 있는데요. 네, 학교장의 판단에 우리 학교는 포함이 좀 위험한 상황이 아니다라는 판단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하늘 같은 하늘인데 천지 차이다. 상당히 김수미님 얘기해 주셨고요. 또 박경화님, 이천에 아는 사람이 2명 있는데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예, 주변 얘기도 해주시고요. 이성희님, 나주는 조금 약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밤에 중부 지역이 고비일 것 같다라고 조덕진님 또 글 남겨주셨고요. 또 어떤 분 얘기 있을까요? 지금 보면요, 평균적으로 날씨 기온 변화에 대한 얘기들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기상 변화는 사실 지금 기상청 예보를 참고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더 정확하고 빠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안전디딤돌 앱에 들어가시면 기상 정보가 빠르게 정확하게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저희 행정안전부에서 제공하고 있는 무료 앱입니다. 스마트폰에 안전디딤돌 설치하시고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또 TV라든지 라디오, 또 스마트폰에 기상 관련 앱 따로 설치하신 분들 많으신데요. 수시로 확인하시면 조금 더 정확하고 빠른 태풍 정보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기상 정보 많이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또 공항을 이용하고자 하는 분들 많으신데요. 제가 들어오기 전까지, 방송 시작하기 전까지는 김포와 제주공항, 서울, 인천공항을 제외한 김포와 인천공항을 제외한 나머지 공항들은 태풍 영향권에 있다든지 아니면 시계가 좋지 않아서 내일 오전 10시까지는 정상 비행 스케줄이 어려운 상황인 것으로 확인을 했는데요. 기상 상황이 빠르게 변하고 있으니까 이 또한 기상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공항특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권영성님 지금 어디서 하는 방송인지 궁금해하고 계시는데요. 행정안전부가 재난주관기관이기도 하죠. 예, 중앙재난안전본부 현재 운영되고 있고요. 저희 행정안전부 페이스북을 통해서 현재 메인 방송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하고 있는 방송을 전 부처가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전 부처가 공유하고 있는 이유는 각각이 맡은 특성화되어 있는 업무에 따라서 태풍 정보에 따라 조치를 신속하게 교류 협력하기 위한 방법인데요. 예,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방송은 행정안전부 안전한TV 스튜디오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박종성님, 조용히 사그라들었으면 좋겠네요. 김원상님, 청주도 비가 오락가락합니다. 네, 트레이베시, 수도권 조용한 편이네요. 네, 그 다음에 김혜정님, 행안부 사람들은 오늘이 야근이네요. 지금 행안부 재난안전관리본부 직원들은 모두 밤샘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젯밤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교대로 근무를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 계속 쉼 없이 태풍 경로 그리고 이어지는 조치를 신속하게 취하기 위해서 오늘 밤도 밤을 새울 예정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미님, 예, 모두들 안전하게 태풍 잘 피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 말이 이렇게 감사하고 또 고맙게 느껴질 수가 없는데요. 네, 감사드립니다. 상당히 많이 들어오셨습니다. 생방송 중에 또 다른 볼거리가 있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들어오신다는 거는 기상에 대해서 또 태풍에 대해서 그만큼 우려를 많이 하고 계시다는 얘기겠는데요. 정부가 과거와 많이 달라졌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이렇게 페이스북을 통해서 직접 소통하고 또 현장에 있는 이야기들을 직접 보면서 확인하면서 현장 관리관들까지 파견해서 조금 더 빠른 조치를 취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시대가 변화해서 더 좋은 조건으로 제시해드리고 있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무리 다시 하겠습니다. 태풍의 이동 경로 다시 한번 확인하겠고요. 그리고 내일 우리가 출근을 앞두고 행동 요령 잠깐 한번 좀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19호 태풍 솔릭은요, 23일 21시 기준으로 목포 남남서쪽 약 70km 해상에서 동북동진하다가 23시 기준으로 목포에 상륙이 됐습니다. 현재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크기는 소형의 강도는 중형입니다. 하지만 속도가 좀 있습니다. 최대 풍속은 초당 32m, 이동 속도는 시간당 12km 속도. 내일 아침 이제 출근을 하시게 되는데요. 가능하면 출근을 하실 경우라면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또 유리창이 깨졌을 때 파편이 튀어서 입을 수 있는 2차 피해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인 거고요. 실질적으로 유리창이 깨지지 않도록 하려면 지금 화면에서도 저희가 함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화면 그 유리창에 저렇게 테이핑을 하시고 유리면과 유리창틀 사이를 꼼꼼하게 뭐 박스를 이용해서 꽂으셔도 좋습니다. 가능한 흔들림이 없도록 완벽하게 고정시키시는 게 중요한 대응 요령이 되겠습니다. 또 태풍이 지나가고 난 뒤에는 가정에 들어가실 때 꼭 반드시 환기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예, 그리고 벼가 넘어져서 다시 세우시거나 또 물을 씻어내서 모든 것들을 다시 복구시키는 작업에 돌입하시게 될 텐데요. 이때 묻어있는 흙 같은 것들을 잘 털어내셔야 합니다. 예, 병충해로 인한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반드시 태풍이 지나간 뒤에 지켜야 될 행동 요령도 저희 안전디딤돌 앱 확인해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살고 계신 환경, 태풍이 지나가고 나면 많은 것들이 바뀌어 있을 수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라고 판단되시면 안전신문고 앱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직접 사진을 촬영해서 공공시설물 중심으로 촬영을 해서 신고를 해주시면 지자체와 또 중앙정부가 직접 나서서 신속하게 처리를 해드리고 조치 결과를 통보해드리니까요. 안전신문고 앱 확실하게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불특정한 상황에 갑작스러운 사고를 또 경험하실 수도 있고요. 도움을 요청하실 때가 있는데 이때는 여지없이 걱정하지 마시고요. 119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느덧 태풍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내일 오전이면 태풍은 한반도를 벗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상특보로 진행된 제19호 태풍 솔릭, 이 시각 정부는 마지막 방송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모쪼록 밤사이 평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